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거듭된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달갑지 않다면서도 자신과의 합의 위반은 아니라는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미한 연합훈련에 대해서는 비용이 많이 든다며 부정적 입장도 거듭 밝혔는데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의 관계는 좋지만 언제든 달라질 수 있다는 말도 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랑스에서 열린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에 참석 중인 트럼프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의 양자회담에 앞서 북한의 잦은 미사일 시험을 우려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He was upset that South Korea was doing war games. He's also speaking to
트럼프 대통령은 먼저 단거리 미사일을 좋아하지 않고 그건 아베 총리의 영역, 즉 일본이 사정권 안에 들어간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논의하고 있는 것은 장거리 탄도미사일이라며 단거리는 문제 삼지 않겠다는 기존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No, because I never discussed that with him personally. You're talking about personally. I never discussed that with him. I discussed long-range ballistic, and that he cannot do, and he hasn't been doing it, and he hasn't been doing nuclear testing. He has done short-range, much more standard missiles.
아베 총리는 이 자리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는 것이 일본의 입장이라고 피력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해한다고 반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북한과 아마도 또 만날 것이라며 북한 문제 해결에 낙관적인 전망을 나타냈습니다. 북한은 엄청난 잠재력이 있으며 그것을 잘 이해하고 있는 김 위원장이 옳은 선택을 할 것이라는 겁니다.
I think he understands that better than anybody, and I think in the end he will do the right thing. We'll see. Maybe not. Maybe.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미한 연합 군사훈련에 대해선 완전한 돈 낭비라며 다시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이 한국의 전쟁 연습에 화가 났었던 것이라며 자신 역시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I said that to all of my people. I said, I don't want to interfere because I think if you want to do them, you can do them if you think it's necessary, but I think it's a total waste of money.
트럼프 대통령은 G7 정상회담 출발에 앞선 23일엔 김 위원장과의 관계가 매우 좋다면서도 이런 것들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며 무슨 일이 벌어질지 지켜보자고 말한 바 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G7 주요 7개국 정상회의를 주최한 프랑스 정부가 북한의 잇따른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규탄하며 대북 제재 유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프랑스 외교부는 26일 성명을 통해 한 달 사이 7번째 이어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우려하고 있으며 관련 정보를 주시하고 있다면서 지역 안보를 해치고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북한의 거듭된 발사에 대한 규탄 입장을 재차 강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 준수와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 재개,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폐기를 보장하는 절차에 신속하게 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프랑스 외교부는 이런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유엔 안보리 결의 대북 제재가 계속 유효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영국 정부도 북한의 거듭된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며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재개를 촉구했습니다. 영국 외교부는 26일 발표한 성명에서 북한이 여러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들을 위반하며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추가 발사한 것에 대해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이런 실험들을 중단하고 미국과의 대화에 다시 나설 것을 촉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영국 외교부는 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가 북한 주민들을 위한 평화롭고 더욱 번영하는 미래를 위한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이 이달 들어서만 발사체를 5번이나 발사했습니다. 지난 24일 발사한 발사체는 초대형 방사포라고 했는데 전문가들은 이것이 탄도미사일이나 다름없으며 한국 핵심 군 전략시설들을 타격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은 지난 24일 발사한 방사포에 대해 북한식 초대형 방사포이고 세상에 없는 또 하나의 주체 병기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합동참모본부는 이 발사체가 함경남도 선덕 일대에서 발사돼 380km를 비행했으며 고도는 최고 97km, 속도는 최고 마하 6.5 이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항공대 장영근 교수는 사거리가 400km 정도면 한국 타격용으로 볼 수 있다며 북한이 방사포와 탄도미사일을 혼합해 한국으로 쏠 경우 각각 다른 특성으로 요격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정상적인 탄도 궤적으로 탄도미사일과 방사포의 기술적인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400km까지 간다라는 거는 이제 방사포를 엄청 크게 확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번에는 우리 이렇게 방사포를 낮게 쏠 수 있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엊그제 쐈던 거는 뭐냐면 우리가 사거리 400km까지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초대형이다 뭐 이런 얘기를 쓴 거죠. 굉장히 위협적인 거죠. 그 자체로.
이 방사포는 외형상 최근 발사된 신형 대구경 조종 방사포와 유사해 보이지만 정점 고도와 사거리 등의 차이가 있고 지난달 31일과 이달 2일 발사된 방사포보다 구경이 더 커졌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번에는 초대형이라고 초자를 붙인 게 아닌가라고 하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측면에서 조금 약간 구경이 달라진 게 아닌가, 그러니까 더 굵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김 교수는 사진을 보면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차량에 탑재된 발사관이 다른 걸 알 수 있다며 지난번엔 3개, 두 열로 6개의 관이었지만 이번엔 4개라고 지적했습니다. 방사포는 지역 제압용으로 한꺼번에 대량으로 목표물을 제압하는 용도였지만 이젠 달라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방사포가 요즘에 계속해서 개량이 돼가지고 옛날에 못했던 유도도 좀 가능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그 직경이 좀 커지니까 위력도 커졌단 말이에요.
이런 가운데 북한이 발사한 이번 발사체는 중국 다연장 로켓과 유사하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경남대 극동문제연구소 김동엽 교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WS-2 계열로 특히 D형이 400에서 450km 비행이 가능하다며 중국의 WS를 상당 부분 받아들여 역설계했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
미국 연방항소법원이 지난달 말 대북 제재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중국은행 세 곳에 대해 벌금형을 확정했습니다. 이런 조치는 미국 정부가 대북 제재 위반 등 불법 연루가 의심되는 외국 계좌를 조사할 수 있는 전례를 만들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컬럼비아 법대 저널인 블루스카이에 대북 제재 위반 혐의가 있는 중국은행 세 곳에 대한 미국 연방 항소법원의 판결을 분석한 글이 실렸습니다. 연방 항소법원이 이들 은행의 벌금형을 확정한 지난달 말 판결은 중국은 물론 다른 나라에 있는 은행 계좌를 미국 정부가 조사할 수 있는 강력한 전례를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기고를 한 워싱턴의 법률회사 폴 와이스 측은 법원 결정은 미 법무부가 자금 세탁이나 자산 몰수와 관련해 찾는 워싱턴 DC 항소법원에서 전례를 세운 효과가 있다며 다른 지역의 지방법원과 항소법원의 판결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국 내 계좌를 통하지 않은 해외 자금 거래 기록에 대해서도 미국 정부가 조사할 수 있도록 권한을 확장시켰다는 평가입니다.
What's really kind of interesting or intriguing, sort of the continued willingness to pursue new extraterritorial applications.
특히 중국은행들은 혐의가 소명되지 않은 상황에서 외국에 있는 거래 자료를 제출하는 건 부당하다고 주장했지만 항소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은 점에 주목했습니다. 앞서 공개된 미 연방 항소법원의 입장문을 보면 미국 정부는 북한이 중국은행 세 곳의 계좌에서 석탄 등의 자원 수출 대금을 받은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유령회사는 이 계좌들을 통해 수억 달러 상당의 석탄 등 자원 수출 대금을 회수하고 그 돈을 핵무기 개발에 필요한 다른 자원을 확보하는 데 이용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워싱턴 DC 지방법원은 지난 4월 이들 중국 은행들에 대해 대북제재 위반 혐의와 관련한 자료를 제출하거나 대배심에 증인을 출석시키라고 명령했지만 따르지 않자 매일 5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기고문은 또 중국 은행들이 미 대법원에 상고할지 아니면 항소법원의 결정에 따를지는 지켜봐야 한다며 중국은행들이 아무 행동 없이 판결을 따르지 않을 경우 미국 정부는 이에 대한 조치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미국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종료한 한국 정부의 결정에 깊이 실망하고 우려한다고 미 국무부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모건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25일 공식 트위터 계정에 이 같은 내용의 글을 올리고 지소미아 종료 이후 한국 방위가 더 복잡해지고 미군의 위험이 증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military-to-military talks in Accra made progress towards establishing a sustainable security mechanism.
앞서 국무부는 지난 22일 한국 정부가 지소미아를 연장하지 않기로 결정한 직후 공식 논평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발언을 통해 실망과 우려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또 미 국방부도 두 차례 성명을 통해 강한 우려와 실망을 표했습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의 헨리에타 포어 사무총장이 26일 서울에서 김연철 한국 통일부 장관과 만나 대북 인도주의 지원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양측은 앞으로 북한 영유아와 임산부의 기본적인 보건과 영양 개선을 위해 중장기적인 협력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다고 한국 통일부가 밝혔습니다. 포어 사무총장은 이 자리에서 북한 취약 아동을 위한 한국 정부의 지원과 협력에 감사를 표하고 아동기 영양결핍 문제가 장기적으로 북한 주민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장관은 한국 정부가 앞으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사업을 정치적 상황과 분리해서 추진할 것이라는 원칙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고 통일부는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